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용암악마입니다. 오늘 할 것은 사원소 RPG라는 건데, 어제 그 충치 디펜스 돌려놓고 잠깐 딴 거 구경하다가 왔어요. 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게 점프, 2단 점프, 어? 에이, 왜 이따구야 이거? 애가 상태가 좀 안 좋은데요? 정령을 발견하면 어쩌고 하네요. 좋아요. 가도록 하죠. 포탈을 타고. 얍. 어, 안녕. 클릭, 고. 레벨이 오를 때마다 저게 찍는 거구나. 오케이. 좋아. 쾅. 깡깡깡깡깡깡. 깡깡깡. 손으로 때리는 게 더 편하네. 걔 연타하면 끝이네. 내려찍기! 딴딴딴딴딴딴딴딴. 어? 쾅. 딴딴딴딴딴딴딴딴. 쾅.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잠깐만, 저거 기력 몇 필요했더라? 스킬. 보자, 기본. 아, 기력이 100이 필요한 거였구나. 오. 좋아요. 그럼 능력치를 올려보자. 일단 저는 불부터 해야겠습니다. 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좋아, 내려찍기. 내려찍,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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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이씨. 으아. 호잇.
좋아. 내려찍기. 저것도 내려찍기는 맞으니까. 날아가자. 슉. 톡. 이렇게 그냥 짤 데미지를 톡톡톡 주는 게 나으려나? 오. 오. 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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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돈, 또돈. 레벨업을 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4레벨을 찍었고요. 일단은 그러면 공격력을 일단 한번 증가시켜 놓읍시다. 촤라라라라락, 촤라라라라라라락, 촤라라라락, 촤라라라라라. 불의 세계는 갈 수 있겠죠? 어? 그러니까 이걸 죽여야 한다는 거죠? 내려찍기! 내려찍기! 얘네 이길 수 있는 거 맞나? 갑자기 드는 의문인데 얘네 이길 순 있을까요? 쾅. 레벨을 더 올리고 옵시다. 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좋아요. 그러면 5레벨까지 올리고 올게요. 자, 여러분, 일단 9레벨까지 올려서 들어왔고요. 일단은 남은 녀석들을 잡으러 갑시다. 야, 쿵. 이게 차라리 좀 더 효율이 좋은 것 같은데. 으악. 와, 이런 식으로. 오케이, 다 잡았다. 레벨업. 자, 이번 레벨업은 이동속도 증가를 2개 올립시다.
맵2 브레스에게 내가 더 빠르지롱. 어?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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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어? 드래곤은 아직 무리인 것 같고 일단 이 골렘 녀석부터 잡읍시다. 으악! 오케이. 능력치 4를 경험치, 아니 경험치란다. 능력치 4를 전부 몰빵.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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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뭐 깜짝이야. 무음을 안 해놨네. 죄송해요. 갑자기 궁금해진 거. 아, 안 넘어가지네. 으악! 좋아요. 다시 한번 가보죠. 일단은 얘네들로 경험치부터 채우고 갑시다. 얘네들 경험치가 아주 좋기 때문에. 후후, 경험치 셔틀. 후후후후후후. 꿍, 꿍, 꿍. 후, 내가 네 녀석보다 훨씬 빠르다. 좋아요. 일단은 레벨업을 좀 많이 하고 올게요. 자, 여러분, 제가 깜빡하고 안 켰네요. 지금 제가 불타입을 열었습니다. 좋아요. 그럼 물의 세계로 가보죠. 응? 그냥 때려도 잡네, 이 정도면. 삥, 삥. 화염방사. 근데 이거 그냥 때리는 게 뭐라. 아까 보면 제가 물 스테이지 갔을 땐 이렇게 안 쉬웠던 것 같은데. 아마 여기 개조상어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다음 맵에. 샥.
사사사사사사사사사삭 사사사사사사사삭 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 어? 원래? 화염방사. 어? 이렇게 원래 이게 쉽게 끝나는 거였나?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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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아저씨. 좋아, 물의 정령을 구했고 산성비, 물대포. 오. 다음 스킬을 한번 테스트해보자. 일단 그러려면 그렇게 좋진 않네. 좋아, 나는 그러면 다음 걸 구하러 가야겠어. 아, 그 전에 아, 스킬이 아니구나. 능력. 일단 흑원소 같은 애들 구해야겠구나. 아, 물의 세계가 닫혔다니. 아, 경험치 무한 파밍 하려고 했는데 안 되겠구나. 으흠, 흑정력이 5가 되어야 한다라. 뭐야, 여기 경험치 되게 좋은데? 파이어. 무한 화염. 뭐야, 이렇게 쓰는 거였구나, 원래. 어쩐지. 오케이. 좋아요. 어? 이왕이면 공기까지 다 올리고 가자. 좋아. 파이어. 불속성 좋네. 뭐야, 너무 좋은데? 모든 저항력은 풀로 맞췄다. 후, 이제 쓰러트릴 일만 남았다. 좋아.
어? 너무 쉽게 끝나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어? 어? 지금 저기 위... 어? 에이, 에이, 설마 이게 끝이겠어? 여기는 뭐가 더 있나 보네. 어? 벌써 끝이라고? 진짜요? 나 뭐 하지도 않았는데. 처음이 역시 어려운 거구나. 흙을 한번 써보자. 오, 오, 오. 오, 뭐야? 오, 자동 공격. 오, 오, 완전 좋은데? 아, 일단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아, 근데 기력을 모으려면 내가 직접 때려야 하는구나. 뭐야, 잠깐만. 에이, 얘는 왜 두 번째 스킬이 오히려 더 덜 뜨냐? 좋아, 일단은 넘어가 봅시다. 일단은 빠르게 빠르게 스킵을, 아니 스킵이란다. 좋아요. 그럼 일단 도착하면 다시 키죠. 자, 제가 흙을 써본 결과 역시 불이 제일 편해요. 일단은 불이 제일 편한 거는 여전해요. 일단은 흙을 클리어했으니 그 다음은 공기겠군. 오, 눈뽕 같아. 토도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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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이렇게 때리다 보면 클리어가 되네. 슉, 똑, 슉, 똑. 타타타타타타 타타타타타타타타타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이게 너무 간단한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잡았다. 근데 과연 이게 진짜 끝일까? 진짜 끝이군. 모든 정령을 다 구해버렸다. 후. 설마 이대로 끝? 어라, 아직 많이 남았을 텐데. 좋아요. 아주 간단하군요. 완전체는 어떻게 하는 거지? 일단 공기. 샤샤샥? 오, 호. 오, 되게 빠르다. 얘는 이동용. 오케이. 타타타타타타타. 슉, 슉, 슉. 오, 장풍? 일단 빨리 다음 맵으로 이동합시다. 오, 이거 좋네. 아, 오, 이것도 있구나. 아, 깜짝이야. 슉. 요게 뭘까요? 아, 맞다. 스킬 좀 불로 바꿔야겠다. 샤샤샤샤샤샤샤샤샤. 아, 화상 때문에 데미지가 들어간 거였구나, 얘네는. 오, 얘네 경험치 300씩이나 줘? 오, 개꿀인데? 좋아. 일단은 공격에다 몰빵합시다. 오. 내 생각엔 공격력이 그 공격력이 아닌 것 같아요. 별로 바뀌는 것도 없고. 아닌가? 많이 바뀐 건가? 일단 총 기력도 좀 올려놓긴 해야겠다. 도망가지 마. 나의 경험치. 윙, 착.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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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얌얌. 후. 어? 어? 위. 챗. 위. 어? 살려주세요.
잠깐만요. 좋아요. 살아났습니다. 다시 가보죠. 아, 맞다. 빠르게 이동. 어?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어? 아니, 잠깐. 아저씨, 제 능력치 다 어디 갔죠? 이것도 다시 해야 하는구나. 일단은 공기를 합시다. 일단 공기가 완전 좋아요. 이동하는 용도. 슝, 차. 야, 내가 다시 왔어. 안녕? 일단은 스킬을 물로 좀 바꿉시다. 산성비. 역시 이 드래곤은 기본이 제일 나아요. 깡깡깡깡깡. 아까도 그랬다시피 이 드래곤은 기본만 해야 해서. 오케이, 거의 다 잡아갑니다. 후, 다 잡았군요. 오케이, 게임 저장하고 스킬을 불로 다시 바꾼다. 이게 진짜 끝이... 호, 니가 보스구나. 어? 진짜 끝이야? 저기요. 진짜 끝인 것 같네요. 아, 이거는 이러면 좀 아쉬운데. 어? 점점 너무 강해져 간다?
다시 가면 있을까? 오, 있구나 얘들아. 이제 난 너희 같은 잡몹들은 신경 쓰지 않기로 했어. 여기에 엄청난 경험치 폭탄이 있거든. 마비! 으악! 됐다. 아까도 마비 걸렸었던 건가? 점점 압도적으로 변해간다. 얘들아 안녕? 빙. 좋아요. 빙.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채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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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찍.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케이. 다시 아까 그 보스를 잡으러 갑시다. 드래곤이랑은 비켜줘. 샤라라라라라라 샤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마비 아. 빙. 착. 오, 경험치 완전 많이 줘. 체력이 너무 많아져 버렸다. 이렇게 된 거 그냥 적당히 좀 올리고 돌아갑시다. 이제 돌아갑시다. 이쯤이면 많이 올렸다. 나중에 다시 오죠. 완전 끝까지 가서 보스랑 싸워야지. 네가 보스구나. 어? 안녕? 어딘가 많이 본 비주얼인데. 삐. 근데 데미지가 안 들어가네. 그럼 그냥 무시하고 가자. 어? 너희가 혹시 지배자들이니? 좋아, 레벨을 좀 더 올리고 오자. 빙. 아니다, 일단은 여기나 다시 갑시다. 빙. 뭐야, 보스 사라졌어. 여기 있다. 빙. 좋아요, 전 결정했습니다. 앞으로 데미지에 몰빵하기로.
너도 브레스냐? 나도 브레스다 임마. 걔 이렇게 때리는 게 제일 빨랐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얘는 채찍이 제일 잘 들어가서. 얍. 좋아. 공격력이 더 이상 안 올라가면 그때 체력 증가를 마구잡이로 올려봅시다. 일단은 좀 올리고 올게요. 네, 일단은 1레벨 올렸는데 이 정도는 택도 없을 것 같기 때문에 도전하러 가보겠습니다. 일단 아마 아까 거기가 어디였을까? 뭐지 이건? 흙의 세계. 아, 그거구나. 얘네였을 거예요. 세계의 끝 한번 다시 가봅시다. 쟤네 죽이면 완전체라는 스킬 줄 것 같긴 한데. 사라라라라라. 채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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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찍. 여러분, 이 녀석은 아마 못 죽이는 몬스터인 것 같아요. 피가 안 달아요. 제가 지금 이렇게 때려도 저만큼 달았는데. 저 일단 좀 때려보고 올게요. 자, 이제 마지막 남은 애만 남았는데, 아까 보니까 마지막 남은 보스는 엄청 오랫동안 해야 해서 노가다래요, 그냥. 따라서 오늘은 여기까지. 지금까지 용암악마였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도.